지난 주말과 휴일 부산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100명 가까이 발생하는 등 다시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날씨가 풀리면서 야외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서 감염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26일 31명, 27일 56명, 28일 43명, 최근 3일 동안 부산지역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입니다. 주말과 휴일을 합쳐 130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선원 4명이 이동 선별검사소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고 유흥업소발 감염도 이어졌습니다. 여기에 가족과 지인, 학원과 교회 등 일상생활에서의 감염도 잇따랐습니다. 감염원을 알 수 없는 경우도 7명이나 발생했습니다.
유흥업소 종사자 및 이용자에 대한 선제검사는 어제까지 종사자 1,428명, 이용자 340명이 검사를 받았으며 오늘 종사자 5명, 이용자 15명, 접촉자 7명이 확진되었습니다.
29일에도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46명이 발생했습니다. 가족과 지인, 직장 동료 간 감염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흥업소 관련 확진자도 계속 나오면서 새로운 뇌관이 되고 있습니다. 유흥업소 관련 확진자는 모두 83명으로 늘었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3월 26일, 27일 양일간 유흥업소에 대한 집중 점검을 실시하여 방역수칙 위반이 확인된 유흥주점 10개소에 대해 2주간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하였으며 과태료 등 행정처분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날씨가 포근해지면서 야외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 접촉 위험은 더 커졌습니다. 한편 부산시는 다음 달 11일까지 사회적 거리 두기 1.5단계를 유지하는 한편 확진자 증가세가 이어지면 단계를 높일 방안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